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병호 소장에게 중요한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재검표 결과 선거 조작이 사실로 드러나면 저는 유튜브를 닫겠다. 그러니 선거 조작설이 사실이 아니라 허위로 판명이 되면 공소장도 유튜브를 닫아라. 그동안 허위 사실을 그렇게 많이 유포하고 선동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이전에 한 달이나 남은 재검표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혼란이 지속이 되니까 나와 끝장 토론을 하자, 무한 토론을 하자, 공병호 TV에서 해도 좋다. 그런데 공소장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토론도 피하고 또 그런 대국민 선언을 하는 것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대편으로 이 선동을 극도로 치닫고 있습니다. 허위 선동. 제가 이런 방송을 하는 이유는 공병호 TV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허위 사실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나중에 재검표 이후에 선거 조작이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나면 정신적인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병호 소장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여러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왜 공병호 소장이 허위 선동을 하고 있는가 제가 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일보가 어제 보도한 부여의 개표소에서 투표지 분류기가 오작동하는 것, 이상한 작동을 하는 것을 봤다라고 주장한 두 명의 개표 참관인 얘기. 그거를 공소장은 우선 첫째는 중앙일보가 대단히 무책임합니다. 아니 많게는 읍면 단위별로 많게는 30장, 60장씩 정진석 후보의 표가 박수현 후보 민주당 그쪽으로 가서 섞여 있는 것을 항의해서 분류기를 재가동해서 찾아왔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박수현 후보표가 180여 표 정도를 얻었고 정진석 후보를 100표 가까이 앞섰다라는 이런 하나의 투표지 분류 결과도 있었는데, 이것을 항의를 해서 재가동시켜서 거꾸로 정진석 후보가 170표, 박수현 후보가 159표로 나와서 재검표 결과가 뒤집어졌다. 이런 주장을 각각 두 사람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이런 주장은 무슨 이게 사실이라면 뭐 재검표까지 갈 것도 없이 선거 조작이 이루어졌고, 공병호 소장의 말대로 이게 부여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진행이 됐으면, 자, 이러면 이것은 뭐 3.15 부정선거에 버금가는 국가가 뒤집어지고 이 정권이 탄핵되는, 그리고 관련자들이 엄한 처벌을 받는 이런 사태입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투표지 분류기가 오작동하는 것, B 후보의 표를 A 후보에 가서 섞이는 것, 이것은 한 표든 두 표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선관위가 제일 극도로 경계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는 순간 이 전자개표 투표지 분류기의 신뢰성이 곤두박질 쳐서 이런 전자개표 시스템은 사용을 아예 선거에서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니, 오작동에서 오분류를 하는데 100표 묶음마다 한두 표라도 그러면 선거 결과가 얼마나 뒤집혀지겠습니까? 그런데 100개 묶음마다 한두 표도 아니고 <clears throat> 뭐 이것은 아예 훨씬 더 큰 규모로 그런 오작동이 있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선 첫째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중앙일보가 철저하게 취재를 해서 첫 번째 신원을 밝혀야 됩니다. 다 정진석 후보 측의 개표 참관인이라고 하는데 어디에 사는 누구며 나이가 몇 살이며 그 사람들의 신원을 밝혀서 구체적으로 취재를 해서 정황을 보도해야 됩니다. 나라가 뒤집어지는 주장인데, 그런데 A, C, D, C라면서 전부 이 사람들을 숨기고 있습니다. 대신 선관위는 명백하게 선관위라는 이름으로 설명을 다 했습니다. 오작동해서 뭐 A, B 후보표가 섞인 게 아니라 투표지 분류는 다 잘 됐다. 다 잘 됐는데 미확인, 이른바 이제 무효표나 뭐 이런 미확인표, 미분류표 59표와 바로 옆에 있는 무소속 후보의 3표, 59표와 3표. 일단 투표지 분리가 쫙 분류를 하면 이제 표 묶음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개표 사무원이 그 검수기, 계수기에 넣어서 100장씩 세서 묶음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거 이전에 투표지 분류기가 분류 작업을 다 마친, 그래서 다 칸별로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미확인표와 무소속표 이 두 개를 잘못 섞었다, 집을 때 잘못 섞어서 이게 발견이 돼서 자, 투표지 분류를 새로 하고 쉽게 얘기하면 현장에서 재검표를 한 것이죠. 선관위는 이렇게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슨 1, 2위 표가 표차가 많이 나서 재검표를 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우선 중앙일보가 그런 A와 D라는 사람의 신원을 밝혀야 되고, 그런데 공병호 소장은 이 기사 중에서 선관위의 설명은 다 생략해버리고, 선관위의 자세하고 설득력 있는 설명은 다 깔아뭉개버리고, A와 DC 두 사람의 개표 참관인의 주장이 무슨 거의 90% 맞는 것처럼 이 사람들의 신원도 모르는데, 응? 그런데 이런 일이 부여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벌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로 슬쩍 빠져나가면서, 그런데 동영상 제목에는 이렇게 조작됐다. 부여뿐만 아니라 전국이. 이런 식으로 아예 단정하는 제목을 달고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두 번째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한성천, 옛날 이름은 한영수라고 하는 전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이 사람이 2012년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후보가 당선된 이 선거가 전자개표기 조작으로 인한 부정선거다, 뭐 이런 식의 백서를 만들어서 선관위로부터 고발을 당해서 법원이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거짓말, 허위사실 유포로 징역 2년을 선고한 사람입니다. 이런 거짓말 피고인을 공병호 소장은 자기 스튜디오에 초빙을 해서 귀한 손님을 모셨다. 귀한 손님을 모셨다면서 장황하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사실이냐 틀리냐 검증도 하나도 없이 그저 그 사람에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 독무대, 독상을 완전히 차려준 것이죠. USA Today가 실린 이 한국의 뭐 선거부정 이 얘기는 USA Today가 취재를 해서 기사를 쓴 게 아니라 USA Today에 누가 돈을 주고 광고를 한 광고성 기사입니다. 한국의 신문에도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 특히 저 부동산 광고 같은 거.
기사 형식을 띈 광고. 똑같습니다. 이것도 보도자료라는 형식을 띈 광고. 이것을 US 투데이가 돈을 받고 게재를 했고, 월드 트리뷴을 포함한 지방지들이 이것을 그냥 기사화한 것을 놓고 미국 언론들이 뭐 이 문제를 중요하게 다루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과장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우파의 손석희, 이 공병호 소장, 그리고 이 손석희처럼 이렇게 쉽게 이렇게 음모론에 빠지는 이유를 제가 네 번째, 다섯 번째 명기를 했는데, 손석희는 세월호 사건 때 그 유명한 다이빙벨의 사기꾼 같은 주장, 이 유속과 상관없이 20시간 잠수를 해서 구조 활동을 펼 수 있다라고 이종인, 그러니까 이 잠수 회사 대표 이종인 회사의 거짓말 주장, 이것을 요란하게 인터뷰해서 마치 당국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을 일부러 회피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게 얼마나 세월호에 관한 민심을 자극을 했었습니까? 이런 일, 이런 손석희와 공병호 소장의 공통점은 어떤 오랜 취재 경험이 없어서 그저 당국, 정부, 당국, 이런 어떤 이 선관위 이런 거를 믿지 못하고 그저 음모론에 빠져듭니다. 정부, 당국, 선관위들은 거짓말을 하고 조작에 가담하고 이런 것들. 아니, 공병호 소장 스스로가 얘기하기를 전국의 개표 사무원이 3,400여 명이 개표 작업에 종사를 했는데, 뭐 상당수가 이 공익근무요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투표지 분류기 이런 것을 작동하는 데에 이렇게 관여를 하고 한 것이죠. 3,400여 명이 어떻게 다 입을 닫습니까? 전국적으로 이런 식의 투표지 분류기 선거 조작 부정이 일어났다면 3,400여 명이 어떻게 다 입을 닫고 있습니까? 공익근무 요원들인데. 그 사람들이 뭐가 두려워서 폭로를 안 하겠습니까? 내부자 폭로를 하면 수억 원의 보상금을 챙기는데 저라도 폭로하겠습니다. 3,400여 명이 왜 입을 닫고 있겠습니까? 이런 식의 전국적으로 투표지 분류기 조작이 일어났다면, 공병호 소장은 극도로 허위사실의 선동에 내달리고 있습니다. 재검표 결과 모든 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나면 그는 어떤 책임을 질 겁니까? 감사합니다.